난 뭔가를 기대할 때마다 실망도 커. 왜 그런 걸까?
네가 현실을 기대하는 게 아니라 완벽한 결과를 기대해서 그래.
뭐? 기대하는 게 잘못됐다는 거야?
아니, 하지만 기대가 클수록 현실과 차이가 생길 때 더 큰 실망으로 다가오지.
그럼 난 기대한 게 잘못된 게 아니라 현실을 받아들일 준비가 안 돼 있었던 거야?
맞아. 성공한 사람들은 기대를 하되 결과에 유연하게 적응하더라.
그럼 중요한 건 기대를 없애는 게 아니라 어떤 결과든 받아들이는 거네?
왜 우리는 기대가 클수록 실망도 클까요? 많은 사람들이 높은 기대를 하지만 현실은 기대만큼 완벽하지 않습니다. 중요한 건 기대를 하되 그 결과에 지나치게 집착하지 않는 것입니다. 성공한 사람들은 유연하게 받아들이며 어떤 결과든 배움으로 활용합니다. 당신은 지금도 기대에 집착하고 있나요? 아니면 결과를 받아들이고 있나요? 당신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